동아일보 같은 경우는 그럼에도 계속 우리는 독재와 맞섰다라고 주장을 계속하고 있는데 심 소장님, 그 이 주장과 반대되는 역사적인 증거들을 찾아볼 수가 있죠.
있죠.
예, 예.
어, 이건 한번 방송이 됐던 적이 있는데요. 어, 팔십 년 팔월 이십일일 동아일보 김상만 회장하고 그리고 그 당시 이광표 문화공보부 장관의 면담 기록이 있습니다. 음. 이광표 장관이 동아일보가 새 시대와 어떤 새로운 국가에 부응하는데 좀 앞으로도 계속 좀 적극적으로 협조해달라 이 얘기를 하니까 김상만 사장이 국가 안정의 바탕 위에서 발전, 융성해야 한다는 것은 나의 소신이며 우리 동아일보의 소신이다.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
음.
이 이광표가 누구냐면 언론통폐합이라고 하는, 그러니까 전두환 정권이 수립, 수립되면서 언론사들을 대거 이제 숙청했었던 바로 그 작업을 했었던 바로 그 장관입니다.
음.
근데 그 약속을 또 동아일보가 이행을 합니다. 그래서 실제로 기-, 전두환 장군, 그때는 전두환 장군의 리더십을 부각한 내용이 있는데 이 동아일보 기사를 제가 좀 읽어드리면 제목부터 인상적입니다.
어.
새 시대의 기수 전두환 대통령 제목이고요.
어.
전 대통령을 아는 많은 사람들은 그를 신념과 의지의 인물이라고 부른다. 가장 평범한 진리를 가장 철저히 지킴으로써 평범 속의 비범을 지켜왔다. 전 대통령의 또 다른 성품으로 도덕적인 엄격성을 빼놓을 수 없다. 누구나 한 번쯤은 손대본 포커카드 놀이나 고스톱 화투 놀이, 놀이도 모른다는 것이다.
어.
청렴 결백의 성품은 전 대통령의 또 다른 특성이다. 사치를 모르는 무력을 초월한 그의 성격 때문이다.
아, 무력을 초월한 요거는 빵 터집니다. 아, 요거 빵 터져요. 네, 무력을 초월한.
예, 조선일보 같은 경우는 인간 전두환이란 기사를 싣기도 했습니다. 비리를 보고선 잠시도 참지 못하는 불같은 성품과 책임감, 그러면서도 아랫사람에겐 한없이 자상한 오늘의 지도자적 자질 등 예, 그의 인간적 면모를 대서특필하고 있습니다. 아, 군부독재 시절 조선일보 보도도 뭐 동아일보 보도와 별반 다르지 않네요. 네, 어떻게 보셨어요?
야, 이거는 그 전두환 씨도 좀 민망할 것 같은 거의 저한테 훤칠한 최욱 뭐 이런 느낌이거든요. 그만큼 민망한 느낌인데 이렇게 열심히 해가지고 어떻게 좀 콩고물 좀 떨어졌나 모르겠네요. 아, 부끄럽네요, 진짜.
그때만 해도 사-, 사실은 동아 다음 조선이 아니라 동아 한국 조선이었었거든요. 확 크게 되는데 매출액으로 보더라도 팔십 년 기준으로 매출액이 동아일보가 이백육십오억, 조선일보가 백육십일억인데 천구백팔십팔 년, 그러니까 전두환 정권이 끝나고 나면 어떻게 되냐면요. 동아일보도 많이 오릅니다. 팔백팔십오억인데 조선이 구백십사억까지 올라갑니다. 굉장히 비약적으로 성장했다고 할 수 있겠고요.
그리고 지금 되게 당연하다고 느껴지는데 아닌 게 뭐냐면 원래는 상업 인쇄라든지 혹은 문화사업이나 스포츠 사업 혹은 부동산 임대사업 같은 것들에 대한 보도 역할 같은 것들을 하는 것들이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언론의 역할이 아니었습니다.
음.
이것들이 다 살아남은 언론사에게 혜택을 주게 되는 걸로 바뀌게 됐고요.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이렇게 선생님 같이 투쟁하셨던 분들한테는 가장 힘들었던 역사지만 살아남은 사람들한테는 야, 계속 이렇게 가면 되겠네.
음.
뭐 이런 식의 역사가 이제 시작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거기서 가장 큰 혜택을 본 어, 회사는 객관적 지표로 보더라도 조선일보였고 그렇다고 동아일보가 혜택을 안 받다? 이건 전혀 아니고요.
네. 콩고물 정도가 아니군요.
그렇죠. 네, 네.
네.